안녕하세요. 저희가 경매장에 최하 한 달에 두 번은 가서 나무를 구입해 와요. 근데 구입할 때 오면 소재들이 바로 이렇게 팔 수 있는 소재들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 년을 갖다가 갖고 키워야지 우리 구독자나 소비자들한테 갈 수 있는 소재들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어, 이 단풍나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작년에 막 이렇게 나무가 여기, 그, 지금 나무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었다. 그럴 때 지금은 이렇게 하고, 어, 동그랗게 돼 있지만 이게 올 때는 그냥 가지도 몇 개 없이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퍼져 있는 나무였어요. 음, 근데 이걸 갖다 이렇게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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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그걸 갖다가 한 세 번, 네 번 잘라 주니까 나무가 그래도 이렇게 동그란 모양이 이루어졌죠. 근데 지금 이 목대에 비해서 요 카바가 아마 그래도 한 이 정도는 커져야지, 음, 나무가 균형이 맞을 것 같아요. 예, 좀 작죠. 음. 그러니까 오래 키우면서 계속 이제 순직히 잘라가는 작업을 갖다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일 년을 갖다 큰 건데 우리 분재원에서 음, 이렇게 짧게는 만들어졌지만 그래도 그 모양이 별로 안 느껴진단 말이죠. 그래서 일 년을 이렇게 키워가면서 이렇게 풍부하게 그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갖다가 지금 보여줄 게 공조팝이라는 거를 어저께 우리 경매장에서 사왔어요. 근데 자, 이 조팝이 참 이렇게 굵은 거 굵게 되려면 세월이 참 진짜 어마어마하게 흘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야, 조팝을 참 잘 키웠다. 근데 이것도 지금 우리 딸내미가 한 이만큼 큰 걸 갖다가 나름 이렇게 짧게 자른 거예요. 근데 야, 이 공조팝을 내가 볼 때 얘네들은 그래도 좀 제대로 되는 걸로 만들어야겠다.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그냥 쳐버릴 거야. 그러니까 요 뿌리 근상으로 만들어진 위에서 아주 최대한 바짝 쳐가지고 새싹을 받았을 때 요거 같으면 키가 한 요 정도 나올까 하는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여기 리아카에 보면 한 서너 개 갖다 놨어요. 어, 서너 개 갖다 놨는데 우선 이걸 갖다가 이렇게 해서 참 전동가위가 참 편해요. 그래서 우선 크기를 내가 짧더라도 한번 여유 있게 잘라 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거 항상 아시죠? 그냥 어느 정도 가운데 선만 정하고 나면 내가 대충 선을 맞춰서 동글다박하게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건 나의 취향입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주 소품이 됐죠? 이 앞에 게 더 큰 느낌이 있네. 응.
자, 이렇게 소품을 만들었어요. 이런 소품을 만들고 나서 이 절단된 면들, 어, 타고 들어가기 쉬우니까 여기를 일단 기오나르를 발라야 되는데, 기오나르 바르기 전에 우선 없애야 될 가지들이 생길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요 가지 같은 경우는 시작되는 점에서 나와가지고 요거, 요거 하나 없애서 아예. 그리고 또 여기도 안으로 들어간 가지가 있네요. 그렇죠? 여기 안으로 들어간 거 요것도 하나 없앴어요. 짧게 아무도 없앴네. 어. 그리고 남은 여기서도 지금 가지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보면 너무 많아서 여기서 우선 잔 것들, 잔 것들을 제가 좀 솎아 버릴게요. 하나 솎고 또, 어, 두 개 솎고, 여기도 조그만 거 하나 있네. 자, 이렇게 솎아놓으니까, 어, 모양이 좀 어때요? 아, 여기 겹쳐 있네, 두 개가. 그쵸? 이 두 개가 겹쳐 있어서 앞에 거를 갖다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앞에 거 상처가 생기는데 어차피 조팝이니까 이 가지들이 막 자라다 보면 상처는 아마 쉬 아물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음, 요걸로 자른 게 면들이 조금 예리하지 못해요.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 어, 잘 예리하게 안 나가네요. 일단 안 나가도 일단 다른 가위가 지금 없어서 이 상태에서, 어, 기오나를 갖다 한번 발라요. 기오나를 아시죠? 이게 접착 나무 보호제, 상처 보호제. 단점이 이렇게 빼죽한 거에 찔리면 옆에서 엄청들 새 나와요. 그래서 손에 묻고 그러는데, 그래도 뭐 마르고 닳도록 쓰려면 앞에서 쓰고 옆에서 쓰고 써야겠죠. 자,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요게 그냥 나무 마데카솔, 그러니까 나무 마데카솔 하니까 너무 한 회사만 선전하는 것 같다. 그래서 나무 마데카솔 또는 나무 후시딘, 음, 해갖고 요렇게 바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요게 기오나르죠. 카타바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상처, 땜빵 하는데 이게 많이 쓰이고, 요 기오나르. 요즘은 뭐 몇 군데 회사에서 또 이렇게 나오는데, 그래도 뭐 기오나르가 그냥 제일 무난하게 쓰겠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발라주시고, 약을 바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말른 다음에 발라주게 되면 깨끗한 상처를 갖다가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어우, 지금만 봐도 이쁜 소품 같지 않으세요? 요거 잘라버릴까 말까? 에이, 한번 잘라버릴 것 같아요. 조금 힘만 줄여볼게요. 야, 이게 될까? 아, 꺼졌구나.
어. 자, 키만 좀 줄여줘요. 한결 보기가 낫네. 여기서도 여기에 좀 겹쳐지는 것 같기는 한데, 요걸 없애면 요쪽 공간이 좀 없을 것 같고, 요 가운데 걸 갖다가 없애면 또 좀 허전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일단 살려서 싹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어쨌든 지금 오늘 잘랐으면은 한 불과 한 달 정도면 이발을 한 번 더 해서 아까 그 당단풍처럼 이렇게 조그만 모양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굉장히 이쁜 소품이 되겠죠. 어. 공조파. 이렇게 꽃이 그냥 이렇게, 어, 수국처럼 다복하게 피는데 열매까지 달리고 그러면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훌륭한 소재를 만들어서 값싸게 공급할 수 있다는 게 참 크네요. 다음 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나마 여기서 어떤 걸 해볼까? 네 개 갖고 왔는데 조금 시간이 덜 갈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요거 좋다. 이것도 근상이 여기 있고 여기 밑에 뿌리가 있고 일자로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얘는 일단 키부터 과감하게 줄여보겠습니다. 얘는 뭐 꽃이 안 펴서 그렇지 조팝나무의 성질로 하면 두 달만 돼도 뭐 우리 구독자들한테 권해드릴 수 있을 정도의 그 이쁜 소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달이면 상당히 빠릅니다. 한쪽이 가지가 이렇게 길게 늘어졌네. 요거는 요걸 갖다 그냥 한번 살려볼까 그러죠. 잠깐만. 이렇게 자르니까 아, 모양이 여기 여기 응? 길게 늘어진 뭐 여기서 일지라 그래야 될까? 음, 그런 상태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나무가 요것도 좀 재밌게 생겼네요. 그래서 아 요거 요런데 기, 기존에 있는 거 밑에 싹 나오는 거 이거. 그래서 요런 거 상처 처리해서 지저분한 거 없애고 하면 여 얘네들은 금방 진짜 이쁜 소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 경매장에서 갖고 온 나무들을 제가 앞으로 자주 보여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집에 있는 나무들은 많이 손질이 돼 있고 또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선보인 나무들도 있고 그러는데, 경매장에서 온 나무들은 별로 선보인 나무가 아니고 우리 집에서 있는 나무다 하더라도 나무 모양이 틀리기 때문에 아주 좋은 소재거리가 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약간 얘를 갖다 이렇게 잡아 늘려도 되는데, 자, 여기서 가지가 또 이렇게 많이 뭉쳐 있는 부분들, 또 뒤에, 음, 여기 뒤에도 좋네요. 근데 요 두 가지가 이렇게 같이 쫓아 올라왔어요. 같이 이렇게 나무가 붙어서 공간 처리를 해주기 위해서 하나 없애고, 요것도 아예 그냥 바싹 잘라버릴까 봐.
이렇게 화분에 들어오면 얘네들이 지금 만지는 순간부터 어떻게 보면 분재 일 학년생이 되는 거야. 이건 이제 분재 일 학년이 되기 위해서 밭에서 이제 소재로 이제 큰 나무들이 되는 거고요. 일단 분재 일 학년짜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작업들을 갖다가 해야지만 나무가 점점 이뻐지는 기본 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뒤에 가지들도 있네. 이 뒤에 가지를 살릴까 말까 옆에서 한번 봐야겠어요. 이거 살려볼까? 이렇게 동그랗게? 일단은 뭐 살려보죠. 뭐 가지가 있고 쓰레기 좋지 않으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이거 거슬리고 두 개? 한 개나 최소한 한 개부터 없애볼까요? 요거는 너무 같이 붙어 있어요. 얘네들은. 요거는 한 가지는 한 간데에서 두 개 나간 거고, 음, 요거 하나만 없애보도록 하죠. 뭐. 되게 옛날에 제가 <clears throat> 강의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상처 처리할 때 움폭 파지게 하고 아물었을 때 깨끗하게 아물게끔 처리를 해라 하는 거. 이렇게 움폭 파이게 한 다음에, 자, 요거 모양이 괜찮을 것 같죠? 여기서 죽어있는 뿌리가 하나 있는데 이건 상처 처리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우선 짧게 줄여놓고, 그리고 나서 아, 저 속에서 재야 되는데 여기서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쳐야지. 자, 그렇게 해갖고 약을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불과 가위질 몇 번 안 했는데 나무의 기본 틀이 나오는 것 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틀이 나오면 여기서 이제 계속 싹 나올 때 순짓기도 좋고 하면서 장가지를 많이 받으려면 순짓기 가지치기를 해서 무수히 많은 싹들을 받아내서 여기 동그랗게 응, 만들어내면 금방 이쁜 소재가 될 거예요. 요거 잎사귀 한번 싹 나오면 제가 이쁜 분에 갈아가지고 우리 그 유튜브 판매 사이트에 응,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공조파, 요 쉽게 만들어지는 거. 원래 느릅나무가 있으면 처음부터 시작되는 그 모양을 쉽게 만들 수 있는데 느릅나무 소재가 지금 별로 없어요. 자, 느릅나무를 처음부터 키우다 보면 싹 가지 다 없애고 녹지거리 해서 다 키우다 보면 아, 나무의 변화되는 모양을 금방 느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 분재 만들기가 어렵기도 하지만 이렇게 쉽게 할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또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자, 완전히 이렇게 굵게 키운 공조팝을, 어? 소품으로 그냥 한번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키우면 굉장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 제가 이거 작년에 우리가 쌀이나무를 사갖고 와서 이렇게 있는 거 일 년 잘라서 밤을 이렇게 받은 거예요. 일 년에. 근데 이걸 또 상품으로 해서 이렇게 하려다 보니까 아, 모양이 여기가 이렇게, 음, 죽은 가지도 있고. 그래서 여기가, 아, 이 뿌리가 여기 있는데 이 가지들이 너무 엉켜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살릴까 말까. 요건 죽었네. 그래서 이게 일 년 키운 걸 갖다가 샘플로 보여준 건데, 아까 조팝은 뭐 훨씬 더 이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아까처럼 한다면 더 잘라야겠죠, 일 년? 근데 이 꽃이 맺혀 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여기서 나무 모양을 갖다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하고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자르면 없어져요. 근데 이 뿌리가 이렇게 길게 나와서 그 뿌리를 그냥 하나 없애고, 그래도 나무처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하나 자르려고 갖고 왔어요. 일 년 된 거 이 년차 소재입니다. 이제 분재 이 학년짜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키우게 되면, 가지 밥은 지금 아까보다 없어졌지만 밑에 겹치고 죽어있는 가지 있는 뿌리를 갖다가 가지를 어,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나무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남들은 어휴, 나무 계속 만지면 지루하지 않냐 그러는데, 우리 분재하시는 분들 물어보면 나무 만지는 시간이 굉장히 재밌죠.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무가 변화되는 거, 나무가 변화되는 걸 느낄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서 느낄 수 있고 평생 취미를 할 수 있는 게 이 분재죠. 근데 나무의 노예가 되면 안 되고, 어, 나무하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바꿔나갈 수 있게끔. 자, 요것도 이제 꼭 보고 나서 요 가지도 한번 더 짧게 정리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흐름을 갖다가 살려서 나무 모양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분재는 크게 어렵기도 하지만 내가 조금의 관심만 두고 있으면 이쁜 소재를 갖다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공조팝을 이렇게 음, 만든 거 소품. 자, 이거 한 달이나 한 달 반 뒤에 잎 나왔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당단풍처럼. 자, 오늘은 경매에서 가, 경매장에서 갖고 온 나무랑 놀기 일 탄이라고 해야 될까? 계속 하긴 했지만 어쨌든 일단 공조팝 모양 만들기를 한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